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산부인과 강소연입니다. 폐경은 난소가 그 기능을 다 해서 월경이 영구적으로 중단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보통 진단을 할 때는 마지막 본인의 월경으로부터 12개월 동안 월경이 없는 무월경의 기간이 지속이 될 때 폐경이다라고 진단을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혈액학적으로는 혈청에서 난포자극 호르몬이라는 이제 여성 호르몬이 있어요. 그 호르몬을 채혈을 해서 측정을 했을 때 40 이상의 농도로 한 달 이상의 간격을 두고 두 번 이상 측정을 해서 확인이 되었을 때 폐경이다라고 진단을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어찌됐든 간에 월경이 12개월 동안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게 중요한 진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한 전체의 10%의 여성분들만 월경을 규칙적으로 하다가 갑자기 주기의 변화 없이 월경이 멎게 되는 폐경을 맞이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90%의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폐경으로 가기 전에 월경의 주기가 변화하면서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는 폐경 이행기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 폐경 이행기가 시작되는 시점이 평균 46세거든요. 근데 이제 그 즈음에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원래는 규칙적이었던 본인의 월경이 좀 길어져서 일주일 이상 차이가 나게 되는 주기가 발생을 하면은 초기 폐경 이행기라고 해요. 이때부터 폐경까지는 약 2에서 8년, 평균 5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본인의 주기가 60일 이상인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그것을 후기 폐경 이행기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폐경까지는 2에서 3년 정도 걸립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게 되는 증상이 열이 두피나 얼굴, 그리고 목 주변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열성 홍조라는 증상인데요. 이 증상과 기분 변화, 그리고 수면장애, 자다가 잘 깨시거든요, 여성분들이. 그런 이제 증상들이 먼저 나타나게 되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은 여러 이제 피부가 건조해지고, 아니면은 밤에 자다가 자꾸 깨서 화장실을 가시게 되거나 그런 생식기 위축 증상이 나타나고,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흐르게 되면은 골다공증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폐경이라는 것이 증상이 많이 동반이 되게 되는데, 열이 두피나 얼굴이나 목 주변으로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땀이 나는 열성 홍조와 발한 증상, 그리고 잠은 잘 들지만 들었다가 계속 깨는 거죠. 깨고 다시 못 자요. 그런 수면장애 증상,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라면은 잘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장점과 단점, 그러니까 나에게 득이 될 수 있는 이로운 점, 그리고 해가 될 수 있는 점들을 잘 따져봐서 계산을 해봤더니 나한테는 이로운 점이 더 많은 것 같다. 그때는 호르몬 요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예외가 있어요. 증상이 없어서 안 해도 되지만 사실 해야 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폐경이 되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45세 이전에 폐경이 되는 이른 폐경 여성분들, 40세 이전에 폐경이 되는 조기 폐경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이 우리 몸 각 장기에 주는 여러 보호 효과가 있는데 그 효과를 남들에 비해서 빨리 못 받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한 분들은 남들이 폐경되는 50세까지는 적어도 호르몬 치료를 꼭 하셔야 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폐경 호르몬 요법은 폐경이 되고 나야 시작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좀 짧게는 2, 3년 전부터, 그리고 폐경이 되기 길게는 한 5년 전부터 여러 가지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시기에 내가 힘들면은 의사와 상의하시고 호르몬 요법을 시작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이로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좋은 거는 호르몬 요법을 하게 되면은 혈당이 어느 정도는 조금 더 잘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 측면에서도 좋은 역할을 하고 있죠. 진단되지 않은 질출혈이 있는 분들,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분들, 또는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과 같이 호르몬에 반응을 하는 질환을 진단받은 분들은 호르몬 치료를 하지 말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혈전색전증이 있으시거나 간질환, 담낭질환 이런 질환들이 있는 분들은 호르몬 치료를 했을 때 해로움이 더 크기 때문에 권고하지 않습니다. 물론 환자분들이 걱정을 하실 수는 있어요. 잘 모르시니까 그러실 수 있고요. 근데 호르몬 요법은 잘 알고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한 치료 방법입니다. 이 호르몬 요법의 위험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호르몬 요법을 시작하는 시기거든요. 폐경으로부터 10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또는 내 나이가 60세 이전인 폐경 증상이 있는 분들은 호르몬 요법을 했을 때 오히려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혈중의 콜레스테롤 농도도 잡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들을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미 폐경이 된 지 10년 이상 흘렀거나 나이가 60세 이상이에요. 근데 이때 호르몬을 새로 시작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위험합니다. 심혈관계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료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이 호르몬 요법은 크게 자궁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나누게 되거든요. 수술적으로 이제 자궁을 절제하신 분들은 월경을 할 자궁 내막이 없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한 가지 약제만 사용을 해서 충분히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궁이 남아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러한 분들은 에스트로겐만 들어갔을 경우에 자궁 내막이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받아서 두꺼워져요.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 있거든요. 자궁 내막 증식증이라든지 자궁 내막 암, 이런 부분들의 이제 위험도가 생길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게스틴이라는 또 다른 호르몬을 같이 투여를 하게 됩니다. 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증상이 이제 가장 대표격인데 그 증상이 시작되면 평균적으로 7년 가거든요. 보통은 한 3, 4년 정도는 그 증상이 심하게 지속이 되고 이후로는 조금 더 완화되는 경과로 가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5년이 지나도록 그 증상들로 힘들어하는 여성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호르몬요법을 조금 더 해야 되는 경우거든요. 담당 주치의와 잘 상의를 하셔서 이게 지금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상황인지 해가 되는 상황인지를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는 상황이 맞다면은 약간의 위험은 감수하더라도 호르몬 요법을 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년이 지나가고 나면 이제 저희는 의학자들이니까 알려진 위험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슬슬 좀 약을 줄여서 중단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죠. 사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초반에 질출혈이랑 유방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흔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좋아집니다. 그리고 간혹 몸이 붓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약의 종류를 바꾼다든지 용량을 좀 낮춘다든지 하면서 충분히 증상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약을 드시면서 심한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때는 약이 잘 맞지 않거나 이제 약으로 인한 혈관 관련 부작용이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때는 얼른 병원에 오셔서 담당 주치 선생님이랑 상의를 하시고 약을 잠깐 끊을지 아니면은 내과나 외과 등과 협진을 들어갈지를 결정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 이제 살찐다라는 부분인데 <laughs> 살이 찌는 거는요, 폐경기에 살이 찌는 거는 맞아요. 정상적으로 폐경기에 접어든 여성분들은 복부가 좀 두꺼워지고 체지방률이 높아지게 되는데 에스트로겐이 사실 그걸 낮춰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증상도 개개인마다 다르듯이 부작용도 사람마다 또 조금씩 조금씩 가지고 있는 성향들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두 달이 지났는데도 너무 심하거나 그 이상 처방을 해서 쓰고 있는데도 똑같은 정도의 증상이 지속이 되는 경우에는 꼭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비호르몬적인 이제 방법을 통해서도 폐경기 증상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어서 뉴로키닌이라고 하는 신경 펩타이드의 수용체가 성호르몬의 농도 그리고 체온 조절, 수면 조절에 관여하는 뉴런에서 발현되는 것으로 밝혀져서요. 이러한 이제 뉴로키닌 수용체를 조절하는 약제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폐경기 증상들을 조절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여성분들이 곤란해 하시고 조절하기 어려운 부분이 사실 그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 증상이고 가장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병원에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평상시에 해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실내 온도를 높지 않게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한겨울이라도 너무 높지 않게 덥지 않게 유지를 하시고요. 두꺼운 옷으로 한두 겹 겹쳐 입으시는 것보다는 얇은 옷을 최대한 여러 겹 입고 계시다가 체온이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한두 겹 정도 벗으시고 다시 좀 추워지실 수 있거든요. 그때는 다시 입으시는 방법을 통해서 조절을 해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분들이 사실 그 열성 홍조라는 게 아침보다는 오후에 늦은 시간대부터 밤에 더 많이 일어나거든요. 밤에 주무시다가 열이 오르면서 깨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때 땀도 같이 납니다. 그래서 젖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옷이나 이불 같은 것들은 면으로 된 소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 같은 것들은 이제 걷기, 달리기, 댄스, 에어로빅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러한 다양한 운동들 중에 체중이 실릴 수 있는 운동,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런 운동들이 골밀도에 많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수영을 한다든지 자전거 타기를 하신다면 이런 것들이 이제 유산소 효과가 같이 있는데 심폐기능도 좀 좋아지게 할 수가 있고 심혈관 질환 예방도 할 수 있고 체중도 조절이 되죠. 폐경기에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식단이 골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칼슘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잘 흡수시키려면은 적정한 양의 단백질이 꼭 필요한데요. 심혈관계 건강을 위해서는 두부 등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 섭취를 통해서 체중 조절도 하고 칼슘도 섭취를 늘리고 여러 가지 몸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들어온 칼슘을 잘 흡수시키는 게 중요하지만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이 많이 섭취를 하게 되는 가공식품이나 탄산음료에는 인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인 섭취가 밸런스가 깨져서 너무 높아져 버리게 되면은 칼슘 흡수를 방해해서 다시 빠져나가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음식들은 섭취를 좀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폐경은 여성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와 더불어서 신체의 많은 부분이 변화를 겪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성인이 돼서 내가 살아온 25년에서 30년의 시간, 그거보다 많은 시간을 폐경 이후에 보내게 되는데요. 사실 그 폐경기를 누구는 조금 더 힘들게, 그리고 누구는 조금 덜 힘들게 겪고 지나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공통적인 점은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현재 나의 삶의 질과 그리고 나의 미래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폐경 증상이 있으면서 내가 지금 폐경으로부터 10년 이내 그리고 60세 이전의 시기에 있다면은 호르몬 요법을 통해서 충분히 이로운 점을 얻고 증상을 호전시키면서 건강을 잘 챙기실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식이요법과 운동까지 병행을 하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하지만 만약에 호르몬 요법이 나에게 잘 맞지 않거나 하지 못하는 분들일지언정 또 다른 약제들 그리고 또 다른 약물치료 이외의 방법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잘 상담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서 관리를 하시면은 본인에게 맞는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행복한 삶과 건강한 폐경 이후의 삶을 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